하뉴하 G의 하뉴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프리미엄 반다이 한정으로 나온 건담 에피온 이더블유 슈트룸 운트 드랑 장비입니다. 예약 가격은 팔만 천육백 원으로 예약받았으며 사용 연령은 십오 세 이상입니다. 참고로 지금 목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조금 다른데 이 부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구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트룸 운트 드랑 장비를 한 에피온 기체가 한 개 들어가 있습니다. 잭스 마키스 피규어가 한 개 들어가 있습니다. 쯔바이 핸더 모드를 만들기 위해서 이와 같은 파츠가 한 개 들어가 있습니다. 쯔바이 핸더 모드에 손잡이 파츠가 한 개 들어가 있습니다. 쯔바이 핸더에 빔 이펙트 파츠가 한 개 들어가 있습니다. 쯔바이 핸더 모드에 거치를 도와줄 베이스가 한 개 들어가 있습니다. 빔 이펙트 파츠가 한 개 들어가 있습니다. 손의 경우엔 주먹진 손을 결합해 놓은 상태고 그 외에 편 손가락 한 쌍, 무장용 손가락 한 쌍, 이렇게 전형적인 이더블유 기체들의 손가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빔사벨 파츠에 와이어를 이어줄 이와 같은 조인트가 한 개 들어가 있습니다. 건담 에피온을 베이스에 올릴 수 있는 거치대가 한 개 들어가 있습니다. 가변을 하고 나서 베이스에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가 한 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외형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외형을 보면은 슈트룸 운트 드랑 장비를 하면서 팔 양옆에 이와 같은 보조 날개처럼 외장이 붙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쉴드 같은 경우 옆에 팔 쪽에 붙는 것이 아니라 뒤쪽을 보시면 이와 같이 꼬리처럼 뒤스커트 부분에 결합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고관절에 있었던 파츠가 다른 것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쉴드를 거치할 수 있게 된 것이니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결합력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강한 결합력으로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쉴드에서 보시면 이와 같이 와이어 두 개가 이렇게 내려와서 각각의 슈트룸 운트 드랑 장비에 연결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빔사벨 같은 경우도 옆에 허리춤에 착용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보시면은 쉴드 뒷부분에 이렇게 빔사벨을 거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따로 허리춤이 아니라 쉴드에 고정하게끔 되어 있고, 그리고 히트 로드 같은 경우 꼬리같이 이와 같은 형태로 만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 외적인 부분은 기존 건담 에피온과 모두 동일합니다. 심지어 습식 데칼이 붙은 부분들까지도 모두 동일하며, 그리고 이번 슈트룸 운트 드랑 장비도 기존 라인 데칼과 같은 형식으로 제작이 되어서 디자인을 전혀 해치지 않고 일치감 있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팔에 붙은 외형 같은 경우엔 실제로 파츠 분할로 모든 색 분할이 재현되어 있습니다. 조금 인상적인 부분은 슬라이드 방식으로 파츠를 조립하게 되어 있어서 곤색 라인 같은 색깔들 위에 빨간색 파츠들을 결합하여서 조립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보시는 데칼 같은 경우는 모두 습식으로 들어가 있고, 실제로 스티커로 되어 있는 부분은 가운데 가슴에 있는 센서 부분이라던가 얼굴에 있는 눈이라던가 그리고 메인 센서 등과 같은 이런 부분만 스티커로 되어 있고, 나머지 부분은 모두 습식 데칼로 되어 있습니다. 시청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엔 프레임입니다. 엠지 스케일에 맞게 전신 프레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팔 같은 경우 프레임으로만 조립을 할 수 없습니다. 분해를 해서 본다면 이와 같이 팔 아래쪽에도 프레임이 존재는 하지만 손을 연결할 수 있는 조인트가 팔뚝에 있는 것이 아니라 외장 부분에 피씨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프레임 상태에서 손을 결합을 시키려고 한다면은 외장까지 조립을 해줘야 결합을 시켜서 볼 수 있습니다. 머리의 전면부 같은 경우는 프레임이 따로 존재하지 않고 후면부만 프레임이 존재합니다. 전면부 같은 경우는 마스크를 통해서 밑에 턱 부분과 그리고 눈에 클리어 파츠를 고정하기 때문에 마스크까지 조립을 해주었습니다. 분명 프레임에서 머리와 팔에 아쉬운 부분들이 있지만 그래도 확실히 엠지 스케일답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프레임이 일부 투톤으로 재현되어 있는 점이라던가 아니면은 내부 디테일들을 살짝이나마 볼 수 있다는 게 그래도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안에 콕핏도 볼 수 있으며 프레임 곳곳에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가슴에 있는 몰드라던가 그리고 허벅지 조형, 그리고 다리 조형 같은 경우 이렇게 작은 디테일들이 조금씩 들어가 있습니다. 일부 프레임들 어깨라던가 팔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충분히 가슴이라던가 스커트 부분, 다리 부분까지 프레임이 주는 그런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키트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뒤쪽으로 봐도 마찬가지로 뒷스커트, 다리 뒤쪽 이런 부분들이 생각보다 좋은 디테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프레임은 여기까지 보시고 다음 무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슈트룸 운트 드랑 장비 같은 경우엔 무장과 그리고 기믹들이 너무 서로 얽혀 있어서 무장 부분에서는 이번에 새로 추가된 슈트룸 운트 드랑 장비의 빔 장비, 디펜서 모드, 쯔바이 핸드 모드 이 세 가지 모드에 대해서 보도록 하고, 다음 기믹에서는 가변 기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빔소드를 만들기 위해서는 영상 초반에 보셨던 뒷스커트에 있는 쉴드에서 빔소드 부분을 갖고 와서 빔소드에 기존과 동일하게 홈이 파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무장용 손가락을 갖고 와서 결합을 먼저 시켜줍니다. 그리고 원래 있었던 손가락을 보시는 것처럼 교체를 해주신 후에 추가 조인트를 갖고 옵니다. 이 조인트를 빔소드 뒷부분에 결합을 시켜줍니다. 와이어 같은 경우는 한 개의 와이어가 들어가 있고 그 와이어를 잘라내서 이와 같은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와이어가 하나가 남습니다. 이 와이어를 밑에서 보시면 이와 같은 구멍이 존재하고 이 구멍 한쪽에다가 먼저 와이어를 꽂아주신 다음에 와이어의 다른 반대쪽 부분을 빔소드 끝에 꽂아줍니다. 이와 같이 꽂아주셨으면은 파지가 완성된 거고, 빔소드 이펙트 파츠 같은 경우엔 기존에 있었던 빔소드 이펙트 파츠와 동일해서 그대로 슬라이드로 해서 꽂아주면은 이와 같이 빔이 뿜어져 나오는 형태를 재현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디펜서 모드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펜서 모드 같은 경우엔 양팔에 있던 보조익 같은 부분을 펼쳐서 각각 마디를 접어주시면 되는데, 이 끝부분 같은 경우는 접으면서 안쪽에 보조익이 가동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접어주시다가 보조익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보조익을 더 올려주시고 다음 두 번째 마디도 접어주시면 자연스러운 형태로 재현을 할 수 있습니다. 반대쪽도 디펜서 모드를 만들어주면은 이와 같은 형태로 조금 더 화려한 모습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 무장으로 쯔바이 핸더 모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쯔바이 핸더 모드를 만들기 위해선 먼저 양팔에 있었던 리드선 부분을 뽑아주셔야 되는데, 이때 뽑으실 때는 리드선만 뽑으시는 게 아니라 그 앞에 있는 파츠까지 같이 뽑아주셔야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뽑아주시고 그런 다음 팔에서 보조익 부분을 제거를 합니다. 이때 제거를 하실 때 참고로 안에 있는 조인트도 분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조인트를 뽑으실 때는 안에 있는 조인트만 뽑으시는 게 아니라 겉에 있는 외장도 한 겹 뽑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형태로 먼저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안에 있는 조인트만 분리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보시는 이렇게 갈라지는 부분 아랫부분도 확실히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이와 같이 제거를 하셨으면 빔소드와 비슷하게 생긴 이와 같은 파츠를 갖고 와서 아까 분리했던 보조 파츠들을 양옆에 있는 조인트에 결합을 해주시는데 날개 끝이 전방을 향하도록 해서 결합을 시켜주면 됩니다. 이와 같이 결합을 시켜주셨으면 그 다음에 손잡이 파츠를 갖고 와서 먼저 무장 손가락을 결합해 줍니다. 손잡이 파츠 앞쪽에 보시면 홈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손가락을 결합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각각 뒤에 있었던 조인트 부분에다가 원래 보조액에 있었던 케이블들을 하나씩 모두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빔소드에 있었던 케이블도 마찬가지로 원래 디스커트에 있는 조인트에다가 동일하게 연결을 해주시고, 그리고 좀 전에 만들었던 쯔바이 핸더 모드 뒷부분에 리드선을 결합해 줍니다. 자, 이렇게 연결이 되셨으면 손잡이 있는 리드선을 잘 정리해서 한쪽으로 이렇게 방향을 맞춰주시고 손의 각도에 잘 맞춰서 이와 같이 결합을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다음 이 쯔바이 핸더를 갖고 와서 손잡이에 다시 결합을 시켜 주셔야 되는데, 이때 결합을 시켜 주실 때는 리드선을 좀 살짝 위로 올려서 결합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안쪽 부분을 이렇게 결합을 시켜 주시면 총 리드선이 세 개가 연결되어 있는 쯔바이 핸더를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끝부분도 이렇게 살짝 구부려 주게 되면은 좀 더 자연스러운 모습을 재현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쯔바이 핸더 모드를 파지를 시켰으면 마지막으로 쯔바이 핸더 모드를 위한 빔 이펙트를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연결하는 방식은 빔소드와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슬라이드 방식으로 결합을 시켜주면 됩니다. 빔 파츠를 연결하시면 이와 같이 엄청나게 박력 있는 모습을 재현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빔 파츠가 너무 커서 실제 키트이 빔 파츠를 감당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끝이 이렇게 내려오게 되는데, 이것을 대비하기 위해 베이스 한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베이스를 설명서대로 끝에 모양이 이와 같이 피규어를 잡는 집게 모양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빔 파츠 밑에다가 받쳐주시면은 좀 더 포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참고로 베이스 같은 경우는 액션 베이스 사 번 러너가 한 장 그대로 들어가 있고, 대신에 밑에 발판 같은 경우는 세 장이 아니라 한 개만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가변 기믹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변을 시켜주기 위해서는 편의성을 위해서, 그리고 다리가 아시다시피 뒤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 추가된 슈트룸 운트 드랑 장비를 모두 다 분리를 시켜줘야 됩니다. 먼저 팔 부분에 있는 장비들을 제거해 주시고, 다음 뒤스커트에 있는 쉴드도 마찬가지로 제거를 해줍니다. 자, 이와같이 제거를 해주셨으면은 손도 필요 없기 때문에 양손을 모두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에피온 건담 같은 경우는 팔 자체가 분리가 좀 쉽게 되는 편이니 팔뚝을 잘 잡으시고 손을 천천히 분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와 같이 준비를 마쳤으면 먼저 팔부터 움직여 주도록 하겠습니다. 손목 앞에 있는 노란색 발톱 같은 파츠를 앞으로 잡아 뽑아서 이와 같이 만들어주고 손 아래 전완 쪽을 위로 올려줍니다. 반대도 마찬가지로 발톱을 뽑은 다음에 앞으로 모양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 뒤스커트를 옆으로 세워주시는데 보시는 사이드 스커트와 간섭이 생기니까 이 부분 주의해서 잘 세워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이와 같이 뒤스커트를 모두 세워주셨으면 가운데 이 파츠를 위로 뽑아 올려서 고정을 풀어주시고, 그 다음 고정이 풀렸으면 가운데 고관절 부분을 아래에서 위로 크게 스윙해서 올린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축을 옮겨줍니다. 그런 다음에 원래 고정부에 있었던 이 회색 파츠를 백팩에 있는 이 홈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위로 충분히 올려서 결합을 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결합을 시켜줬으면 양 다리를 앞쪽으로 회전시켜주시고, 그리고 발끝을 앞으로 모아줍니다. 그런 다음 정강이 부분에 보시면은 가운데 관절처럼 나눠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똑소리가 날 때까지 뽑아주시면 이와 같이 분리가 되고 좀 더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 다리도 앞으로 뽑아주시고, 다음에 다리 위에 있었던 핀들을 세워주신 다음에 발 아래 보시면은 이와 같이 파츠가 나눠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잡고 아래로 내리면 입을 벌릴 수 있는 기믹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 입을 같이 벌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으로 아까 위로 세웠던 뒤스커트를 다시 원위치로 이와 같이 만들어 주신 다음에 날개 파츠를 보시면은 뒤로 축이 이동하는 기믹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조인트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날개 전체가 뒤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뒤로 이동할 때는 아래 보시는 이 조인트가 회색 파츠 홈의 고정락처럼 동작하기 때문에 해당 부분을 잘 맞춰서 뒤로 이동시켜 주시고 이렇게 날개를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반대쪽 날개도 마찬가지로 회색 파츠를 기준으로 해서 날개를 펼쳐서 뒤로 이동시켜 줍니다. 자, 그리고 날개도 또한 전개 기믹이기 때문에 날개의 윗부분을 잡고 뒷부분을 늘려주시면 이와 같이 전개 기믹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전개 기믹을 펼쳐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먼저 기본적인 에피온의 가변은 완성이 된 거고, 그 다음 좀 전에 분리했던 슈트룸 운트 드랑 장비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슈트룸 운트 드랑 장비에서 와이어로 연결된 파츠를 좀 잠시 제거를 했습니다. 뒤스커트에 연결하기 위해서는 지금 보이시는 이 곤색 파츠를 분리시켜야 되는데 설명서에는 따로 그림이 나오지 않고 조그만하게 한 줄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어서 이 파츠 분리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파츠 분리는 가운데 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옆으로 슬라이드해서 그냥 뽑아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뽑아주셨으면은 기존 에피온 건담과 동일하게 고관절 사이에 있는 네모 조인트에 해당 파츠를 결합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결합을 시켰으면은 다음에 남은 파츠들을 갖고 와서 결합을 시켜주시면 되는데, 팔에 해당하는 장비 같은 경우는 와이어를 결합하는 부분이 위쪽으로 가게 해서 날개를 이렇게 위로 펼쳐주면 됩니다. 기존에 결합했던 팔 부분에 다시 결합을 시켜줍니다. 이때 결합하는 방향은 와이어가 지금 위로 가 있기 때문에 백팔십 도 돌려서 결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부익이 이렇게 몸통 뒤쪽으로 오게끔 만드셨으면은 마지막으로 케이블을 연결하시면 됩니다. 쉴드 아랫부분 조인트에다가 파츠를 연결해 주시고 다음 케이블들을 보이시는 부익 조인트에다가 원래대로 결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슈트룸 운트 드랑 장비를 결합한 상태로 모빌 아머 형태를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기존 에피온과 마찬가지로 베이스에 결합할 수 있는 조인트가 같이 제공됩니다. 뒤스커트 부분에 파츠를 분리하신 다음에 고관절 파츠 사이에 연결 조인트를 먼저 결합해 주시고 그런 다음 다시 쉴드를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쯔바이 핸더 모드의 빈 파츠 무게중심을 지지하기 위해서 제공되었던 액션 베이스를 사용하여서 이렇게 지켜봤습니다. 액션 베이스 사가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밑판이 한 개여서 조금 불안해 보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 충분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엠에이 상태에서도 거치를 시킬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참고하셔서 추가로 들어가 있는 액션 베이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모든 리뷰를 마치고 다음 마지막 소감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소감입니다. 이번 건담 에피온 슈트룸 운트 드랑 장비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변경사항이 그렇게 많지 않은 점에서 조금 놀란 부분이 있습니다. 외형 일부를 많이 바꾼다던가 그런 거 없이 고관절 뒷부분에 있는 파츠를 변경하고 쉴드에 있는 파츠를 하나 추가함으로써 기존 쉴드를 이와 같이 꼬리처럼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는 부분이 좀 놀라웠고, 그리고 원래 있었던 팔뚝에다가 추가 장비만 더해서 형태를 재현할 수 있다는 부분이 조금 놀랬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제네식 가오가이거를 좋아하는데 이렇게 히트로드를 꼬리처럼 사용해서 모습을 만드는 것도 상당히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제품 같은 경우는 에피온 기반이어서 그런지 조금 많이 실망스러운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발에 있는 핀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은 워낙에 조심스럽게 만들어서 파손이라던가 이런 사례들이 없긴 했지만 먼저 외장들이 쉽게 탈거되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엠에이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 어깨 파츠랑 발톱 파츠 이런 것들을 계속 사용해야 되는데 이번 슈트룸 운트 드랑 장비를 사용하면서 뒤에 이와 같이 그냥 살짝만 힘만 줘도 커버가 분리된다던가 아니면은 원래 윙 시리즈의 이더블유의 고질적인 지금 보시는 팔뚝 안쪽에 관절이 벌어져 있다던가 아니면은 위에 상박 쪽에 외장 파츠가 쉽게 분리돼서 떨어진다던가 이런 부분들이 이번 제품을 만들면서 상당히 스트레스로 작용했습니다. 심지어 슈트룸 운트 드랑 장비가 팔꿈치에 이렇게 결합되면서 팔의 강도가 더욱 약해진 것 같아서 좀 많이 아쉬웠고, 그리고 쯔바이 핸드 모드 같은 경우에는 리뷰 때 보신 것처럼 전선 와이어를 세 개나 해당 파츠에 연결을 해야 되는데 전선 와이어가 생각보다 장력이 강한 편입니다. 때문에 손에 연결을 하기가 상당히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결합을 했다고 해서 포징이 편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장력으로 인해서 손이 쉽게 분리된다던가 아니면은 쯔바이 핸드가 앞으로 튕겨 나간다던가 이런 이슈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만지기 부담스러운 제품이 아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또 이렇게 막상 다 만들어서 보니 건담 에피온 특유의 묵직한 느낌이라던가 색 배치라던가 그리고 또 카토키 하지메 씨의 데칼들이 이렇게 더해지면서 또 다른 느낌이 이렇게 느껴지기 때문에 이게 장점도 강하고 단점도 너무 강한 제품이라고 느껴졌습니다. 만약에 이 제품이 다시 프리미엄 반다이로 판매가 되거나 구매를 만약에 희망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이 리뷰를 보시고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번 리뷰에 이어서 이번 영상 촬영 시점에도 구독자분이 스물두 명이나 늘었습니다. 실시간 방송과 리뷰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시청과 구독으로 제가 힘을 얻어서 이렇게 방송 활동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매주 일, 월, 수, 목 사 일 동안 실시간 방송 때도 와서 저랑 같이 소통하면서 즐겁게 취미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하뉴바!
Swear I won't forget this, why do I regret this? In my mind reckless, thoughts are feeling endless. Sitting up I'm breathless, anxiety's infectious. I feel so defenseless, betrayed and embarrassed. I hate being open, I hate being broken.